안녕하세요, 초이스민입니다. 현충원 같은 데 가서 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영상을 찍어봐야 뭐 별로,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감사하다고 느끼고는 있지만 그닥 재미는 없잖아요. 호국보훈이라는 주제에서 살짝 벗어난 약간 뒤틀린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는 양구군이고요. 자, 이 동네가 어떤 동네냐면은 어깨가 부딪혔다는 이유로 고등학생 열 명에서 군 장병 두 명을 폭행했던 사건이 있었어요. 그런 젊은 시간들을 희생해서 나라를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에 대한 개념이 너무 썩었다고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지금 상당히 영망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이천십일 년에 군 장병을 두 명을 폭행하고 이천십일 년 삼월에 해당 군부대에서 전 장병들 외출 금지를 시켰어요. 자, 그 학생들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던 환경이 이미 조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해당 군부대에서는 특단의 조치를 취했던 것 같아요.
한국 새끼들은 닥쳐야 일들을 해요. 올림픽 해야 다리 놓고 운동장 짓고 말이야.
왜 그런 사태가 발생을 했느냐? 제가 정의를 해볼게요. 자식 새끼는 부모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이천십일 년 사건 발생 당시부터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 글까지도 블로그나 에스엔에스, 뭐 트위터, 페이스북 이런 데서 보면은 다 그쪽 동네 장사하는 사람들이 뭐 이중 가격으로 군인들한테 더 비싸게 받고, 뭐 피씨방도 이천 원이 넘게 받고, 식비, 여관비 할 것 없이 모조리 그 국군 장병들한테는 바가지를 씌웠다는 그런 글이 있는데, 유언비어라고 하는데 뭐 유언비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게 정말로 유언비어고 양구군 그쪽 장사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엄청난 피해를 발생시키는 시점에서 고소를 하는 게 정상이죠. 근데 그 블로그 글과 트위터, 페이스북, 에스엔에스 글이 전부 다 어디 누가 고소를 당했다는 얘기는 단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보이지도 않았고 느닷없이 삭제당했다던가 그런, 그런 것도 못 봤어요. 자, 반면에 그런, 그런 글을 작성한 네티즌들의 글에 반박을 하겠다고 나온 뉴스를 보면은 참 웃겨요. 자, 이게 이미 뉴스들이 다 나갔어요. 양구군에 대해서 뉴스 나가고 위수지역 폐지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그 피, 위수지역 폐지에 대해서 반발을 하면서 지역 상권이 다 무너진다, 거기에 사는 사람들 굶어 죽으라는 말이냐, 이런 식으로 시위를 하는 모습도 보였어요. 뭐 시민단체라고 하는데 시민단체는 개뿔 거기서 장사하는 사람들이지 뭐. 자, 그런 일이 있은 다음에 기자가 취재를 갔대요. 느닷없이 가가지고 문 열고서 여기 여관비 얼마예요? 물어봤다는 거예요. 자기네들이 잘 그동안에 잘못했던 게 온 언론에 싹 퍼졌는데 뭐 군복으로 갈아입거나 뭐 그렇게 하고 간 것도 아니에요. 평상복 입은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와가지고 여기 여관비 얼마예요? 식비 얼마예요? 그렇게 물어보고 다니면은 누가 아 여기 군인은 더 비싸게 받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? 스고일보 뭐 피씨방, 피씨방이 이천백 원이 뭐 얼토당토 않은 얘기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는데 그 기자라는 사람이 조사를 했대요. 아주 껌껌이 조사를 했대요. 뭘로? 전화로. <laughs> 뭐 사람들이 보면은 경악할 범죄든 뭐 저런 게 다 있어 하면서 그냥 대충 손가락질로 끝낼 일이든, 자, 이미 자기들이 욕먹을 짓거리가 온 세상에 쫙 퍼졌는데 그 용의자한테 전화해가지고 범인이세요? 물어보면은 아 예 제가 범인인데요 그래요?
여쭤볼 게 있어서요.
네?
범인이세요?
그게 반박 뉴스래요. 그게 그게 블로그 글과 에스엔에스에 퍼진 쫙 퍼진 글들을 반박하는 뉴스래요. 일단은 포천 술박물관을 한번 들렀다가 양구에서 저녁밥을 먹고 조금 놀다가 올 거예요. 근데 양구에서 저녁밥을 먹는다는 게 거기서 사 먹는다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. 노는 것도 어디 피씨방 들어가가지고 돈 쓴다는 거 절대 아니고요. 도착. 군인마트 미래사무 음, 택시 타는 곳. 양구 시외버스 터미널이고요.
피자스쿨, 컴사랑 일일구, 양구 빨래방. 뭐 대략 뭐 필요한 거는 장사가 여기 이 동네가 당, 장사가 뭐 안 되는 동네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밥집 되게 많고, 양구 자동차공업사, 대림상회, 디자인프로. 양구라는 동네에 뭐 이런 대략 이런 게 있습니다. 이런 동네가 겉보기에는 뭔가 뭐 장사가 안 되는 동네 같이 보이지는 않아요. 일단 군복은 절대로 안 보이고요. 어, 군복 보이는구나. 뭐 대, 대부분이 먹자, 뭐 먹을 거 있는 데랑 피씨방, 당구장, 음, 제이제이 피씨방 이런 데 피씨방들이 있고 뭐 그러는데, 로터리가 있고 뭐 어디 앉아서 먹을 만한 데가. 양구 도착하기 전에 조그만 마을 편의점에서 사온 토스트예요. 토스트하고 연유커피. 그냥 먹는 거를 찍으려고 하는데 그냥 아저씨가 와가지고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. 그냥 얼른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 담배꾸나물고 사람 쳐다보더라고요. 안 그래도 좋게 보려고 온 것도 아닌데 그냥 숙박 같은 거 하고 싶지도 않아요. 그냥 집에 가려고요. 지금 양구에서 부랴부랴 토스트를 먹었고요. 토스트하고 연유커피 맛있게 괜찮네. 잘은 모르겠는데 다음에 한번 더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우, 큰일났다. 엄청 춥겠다.